아무튼 영상 찍다가 끊겼어요. 어쩌다. 아무튼 이렇게 고무지레타 무슨 맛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사, 샀어요. 소다 마실지 포도 마실지 뭔가 소다 핑크색, 아 몰라요. 아무튼 해보면 알겠죠? 좀 가루가 세 개인데 비싸더라고요. 재밌긴 하지, 구미찌레타가. 그래서 제가 요즘 용돈을 받아가지고 다른 거 박스, 진짜 햄버거랑 도넛을 제일 만들고 싶어요, 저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추러스 하신 다음에 솔직히 휘핑 짜신 다음에 하시면 되는 건데, 갈색도 진짜 요즘 너무 하시고 나서 깜장색은 아주 조금만 하신 다음에 황토색은 뭐 다 발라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가루를 너무 많이 했네요, 지금. 네, 솔직히 이렇게 채색만 하시면 돼요. 채색 완전 잘 하시면 되고요. 추러스 이렇게 해서 추러스 만들기였습니다. 좀 완전 쉬운데 이쁘게 나와가지고 좀 추천해드리는, 진짜 쉬워요. 추러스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추러스 진짜 갖고 안녕히 계세요.